혹시 이런 번호판들 보신 적 있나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차를 타고 가다가 보이는 번호판 중에 색상이 다른 번호판들이 있습니다. 보통 번호판은 흰색인데 왜 이러한 차들은 다른 색의 번호판을 달고 있을까요? 예뻐 보이고 싶어서? 당연히 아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번호판 색상의 비밀! 일단 제일 많이 보이는 흰색 번호판. 개인이 일반적인 용도로 구입한 차량에 부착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초록색 번호판이었는데 멀리서 식별이 어렵다는 이유로 지금의 흰색 번호판으로 바뀌었죠. 혹시 이 번호판 보신 적 있으면 아재 맞습니다. 최근에 많이 보이는 번호판 있죠? 바로 하늘색 번호판인데요. 잘 아시겠지만 친환경 자동차에 이 하늘색 번호판을 붙입니다. 대표적으로 전기차가 있고 수소 전기차도 마찬가지로 하늘색 번호판을 부착합니다. 다음으로 많이 보이는 번호판은 노란색입니다. 아마 대부분 택시 번호판 색상으로 기억하실 건데 이건 영업용 번호판으로 버스나 택배 차량도 이런 노란색 번호판을 붙이고 있죠. 운전으로 먹고 사는 일이 또 있죠. 덤프트럭이나 포크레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차량은 건설기계나 중장비로 분류가 되어 노란색이 아닌 주황색 번호판을 답니다. 아마 이건 잘못 보셨을 건데 남색으로 된 번호판이 있어요. 이 번호판은 외교용 차량의 번호판으로 앞에서 말한 다른 번호판과 다르게 외교라고 쓰여 있으니 대충 어떤 차량인지는 아마 보셨으면 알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못 보셨지만 곧 보게 될 연두색 번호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법인용 차량 번호판입니다. 이 기사를 한번 보시죠. 역대 최다 슈퍼카 85%가 법인 고객, 윤석열 연두색 번호판 먹힐까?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초고가의 수입 차량을 구매한 고객 10명 중 8명이 법인 또는 사업자였고 이렇게 구입한 차량을 업무용이 아닌 개인용으로 쓰면서 여러 세금 혜택을 받기에 이를 방지하고자 법인 차량의 번호판을 연두색으로 만들겠다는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으로 앞으로 도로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법인차 연두색? 어디서 본 것 같은데?